최근에 아서 헤이즈 측에서 도지코인 ETF와 관련된 현물 ETF 출시 가능성까지도 언급을 하면서 이에 따른 도지코인 1달러 1000원 라인 돌파까지도 강력한 폭등장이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도지코인은 밈코인을 원조로 한 독특한 위치에 있기 때문에 상당한 이점이 있다. 관련 라울팔의 언급과 더불어 가지고요. 현재 시장 내부 가장 강력한 존재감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아서 헤이즈의 언급까지 전체 시장 놓고 봤을 때 도지코인이 가장 크게 부각을 받고 있는 모습인데다가 최근에 트럼프의 상승세와 더불어서 협력하고 있는 머스크의 눈부신 성과가 더더욱 도지코인 1달러에 근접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특히나 지금 코인 투자 시장은 불장 시기, 그리고 상승장의 흐름은 예전과 다르게 2에서 4일 정도 상승한 이후에 하락으로 이어지고 있는 시장의 특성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과거의 불장 그리고 상승장과는 많은 차이가 있기 때문에 단기 고점과 매도를 잘 살리셔야 되고, 얼마만큼 매도를 잘하느냐가 이번 상승 시장의 결과를 만드는 데 있어서 상당히 큰 역할을 할 거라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에 따른 핵심 브리핑 설명드려 보도록 하자면요. 비트코인 차트만 놓고 살펴봤을 때 최근에 8,200만원에서 9,400만원까지 단기 급등에 성공을 했기 때문에 현재 시점에서의 조정 횡보 장세는 더욱더 큰 상승을 위해서는 필수적인 흐름으로 보여지고 있고, 현재 시점 차트에서 보시는 것처럼 단기적인 상승폭 자체가 가파르게 진행이 되었다는 점 고려해봤을 때 오히려 8,800만원 라인까지의 되돌림 하락세가 나오지 않은 것만으로도 상당히 긍정적이다, 이렇게 해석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나 50일 이평선상으로 200일 이평선을 넘어서는 골든크로스가 나와줄 것으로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주목하셔야 되는 건요, 비트코인 기준 단기 흐름보다는 올해 연말부터 내년까지 이어지는 중장기 관점으로 보시는 게 맞다라는 거예요. 실제로 어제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오늘 같은 경우는 연준 베이지북 발표, 그리고 여기에 더불어서 밤에는 주요 경제지표 발표될 예정이기 때문에 단기 변동성 흐름 재차 나와주는 대로 추가적인 속보 후속 영상 통해서 말씀드릴 예정이고요. 이런 부분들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따라와 주시기 바라고, 현재 시점 눈치 보기 횡보 장세가 나와주고 있는 만큼 단기 방향 결정이 상당히 중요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데요. 현재 시장 자금에 대한 유출 규모만 놓고 따져봤을 때 비트코인 현물 ETF에서 8거래일만 순유출로 전환이 되면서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소폭 빠지고 있는 모습이에요. 한화로 따져봤을 때 1200억 정도가 빠져나갔는데 최근 2주간 유입된 규모가 3조 5천억을 넘어가는 점을 고려를 해보면은 현재 시점에서의 순유출 규모는 그렇게 큰 의미는 갖지 못할 것으로 보입니다. 결과적으로 지금 코인 시장이 예전처럼 저금리 그리고 시장의 자금이 많이 풀려있기 때문에 거래량이 압도적으로 많은 상황에서 시장이 상승한다기보다는 금리가 하락하고 있죠. 이에 따른 투자 마인드가 살아나는 상황에서 조금씩 조금씩 상승이 나오고 있는 이런 시장입니다. 여기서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명심하셔야 되는 게, 이게 폭등장으로 변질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야금야금 올라가는 시장에서는 절대로 기본적인 목표 타점에 대해서 너무 높게 잡으시면 안 돼요. 이렇게 무리한 매매보다는 항상 매수와 동시에 목표 가격을 미리미리 걸어 놓으시고 수익 실현에 대해서 반복하는 매매를 하시는 게 유리합니다. 특히나 최근 들어가지고 알트코인 그리고 도지코인도 포함이죠.
여러 가지 종목들 장대 양봉 불기둥 상승했었는데 비트코인 조금 빠지니까 알트코인들 어때요? 10%, 20%, 30%까지도 빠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익 줄 때 파셔야 되는 시장이다라는 거고, 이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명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실제로 현재 도지코인 차트만 보더라도 190원 라인에서 그 위로 상승이냐 아니면 단기 하락으로 이어지냐 해당 갈림길에 서 있는 것처럼 한 방의 드라마틱한 큰 상승보다는 상승 이후에 보합권의 움직임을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먼저 현재 도지코인, 시바이누 코인을 보유하고 계신 구독자분들이시라면 이번 도지코인의 단기 고점을 꼭 잘 파악을 하시고, 이전 도지코인이 300원까지 상승했을 때 수익 실현을 놓치셨던 투자자분들께서는 이번 상승 패턴이 어디까지 이어질지 제대로 파악을 하시고 미리 목표 가격에 걸어 두셔야 됩니다. 지금 코인 시장의 국내 활동 시간보다 미국 쪽, 즉 우리나라 기준에서는요, 새벽 시간에 움직임이 활발하게 나오고 있기 때문에 업비트로서 미리미리 지정가에 걸어놓는 시스템을 제대로 활용을 하셔서 수익 실현까지도 이어지시길 바라겠습니다. 게다가 현재 시장 상황 자체가 단순하게 숨고르기 장세가 펼쳐지고 있기 때문에 항상 투자 시장에서 명심하셔야 되는 거, 1년이라고 쳤을 때 항상 상승장만 있을 수는 없겠죠. 상승장, 횡보장, 하락장 이렇게 나뉘기 때문에 지난 3월부터 9월까지는 중기적인 하락 채널 안에서 투자 심리 자체가 바닥을 쳤었고, 지금부터는 다시 한번 상승장으로 전환되고자 하는 움직임을 한 차례 보여준 상황에서 상승 채널 안에서 움직이는 단순한 횡보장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게다가 비트코인의 채굴 난이도가 95.67T 수준으로서 최고치를 경신하면서 영세 비트코인 채굴자들이 시장에서 밀려나고 있는 상황인데, 이에 따른 잠재적인 매도 압력이 완화될 것으로 보이고 채굴자 수익 지표가 올라가면 비트코인 가격도 급등이 가능하기 때문에 투자 심리가 상승하면서 해당 부분이 도지코인에도 상승 영향을 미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올해 3월에서 4월 당시에 도지코인 같은 경우는 300원 초반 라인까지 강력한 폭등세가 나와준 바가 있었죠. 이 당시의 상승 파동이 올해 연말까지 다시 한 차례 반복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 최근에 우주산업과 로켓 분야에서 강력한 성공을 거두고 있는 일론 머스크의 스페이스X가 도지코인으로 자금을 조달할 것이라는 발언까지도 재조명이 되면서 머지않아 전고점 부근인 300원을 돌파해줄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번에는 지난번 상승장 때보다도 더욱더 강력한 모멘텀 이슈가 바로 일론 머스크와 트럼프의 강력한 협력이거든요. 미국의 대통령 당선이 유력시되고 있는 트럼프 그리고 일론 머스크가 합심을 하면서 이에 따른 도지코인이 급등세를 맞이했죠. 정치인과 관료는 인류의 진보와 번영의 가장 큰 위협이라고 한 것에 대해서 도지가 고칠 것이다 이렇게 언급한 일론 머스크로 인해 가지고 오히려 최근에 시바이누 코인보다도 도지코인이 더욱더 큰 상승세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승 추세 자체가 연말까지는 지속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이런 부분들이 머스크가 방금 발표한 트윗에 의하면은 6년 전에 정확히 오늘 비트코인이 885만원에서 거래가 됐었는데 지금은 정확하게 10배가량 상승하면서 1000% 이상의 가치 상승세를 보였다라는 언급을 남기면서 비트코인을 구매하고 싶은가 관련 내용을 게재했는데요. 비트코인의 이런 상승세와 더불어 가지고 도지코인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과거에 1도지코인당 1원에 거래되던 시절이 있었죠. 그 시절 대비했을 때 지금 도지코인은 193원에 거래가 되고 있고요. 그렇다면 지금으로부터 또 6년 후 도지코인은 과연 얼마가 되어 있을까라고 했을 때 1 도지코인당 1달러는 가뿐하게 넘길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런 부분들을 뒷받침하고 있는 것이 현재 미국 대선이기도 합니다. 당장 가상화폐 시장 옵션 투자자들은 연일 과감한 베팅을 이어가고 있는데 11월 말까지 가격이 상승할 것으로 보고 있는 옵션 투자자들이 늘어나고 있고, 미국 대선에서 누가 승리하든 관계없이 비트코인 1억 1200만 원까지는 상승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거든요. 해리스와 트럼프 모두 다 친암호화폐 성향에 대한 정책을 발표하고 있기 때문에 이미 트럼프는 머스크와 손잡으면서 밈코인 열풍을 일으키고 있는 데다가 해리스도 역시 마찬가지로 가상화폐 업계에 대한 제도를 마련하겠다라고 밝히면서 처벌 중심의 바이든 행정부와는 또 다른 행보를 보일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고요. 그렇다면 결과적으로 11월 5일경 정도에는 이에 따른 변동성이 더욱더 극심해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 또 현재 폴리마켓 베팅 사이트에서는 트럼프가 64%, 해리스가 36% 수준으로 트럼프가 많이 앞서고 있는 점을 봤을 때 트럼프의 당선과 함께 도지코인의 강력한 폭등이 예상이 되고 있고, 그렇다라고 하더라도 도지코인이 횡보 조정 구간, 지루한 장세에서는 리스크 관리를 위해서 일정 비중 나눠가지고 포트폴리오 전략을 구상하시는 것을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특히나 지난 10월 16일 당시 바로 우리 청년코인 채널 이전 영상 통해서 말씀드렸던 파워레저 코인 같은 경우에는 300원에서 330원까지의 급등세가 예상된다 말씀을 드렸고, 안전하게 10%만 수익 먹고 330원에 대한 매도 타점에 대해서 단기 목표가 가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 바가 있었는데요. 실제로 영상 통해서 말씀드린 이후에 3일 만에 파워레저 340원 부근까지 상승을 하면서 완벽하게 수익 안겨드렸습니다. 보신 구독자 여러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그렇다면 이번 영상에서도 역시 마찬가지로 급등이 예상되는 알트코인 종목 선정 도움 드려보도록 할 텐데, 종목명은 제타체인이라는 코인이고요. 지난 700원 라인부터 시작해서 현재 1000원까지도 단기간의 급등 패턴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번에 해당 1000원 라인에 대한 돌파가 이루어지는 경우에는요, 그 위로 최소 1100원에서 1200원까지의 10% 이상의 단기 수익을 낼 수가 있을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목표 가격 너무 높게 잡지 마시고 더도 말고 덜도 말고 10% 정도만 수익 내고 나오기에 딱 좋은 타점으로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오늘의 급등 예상 알트코인 종목으로서 선정 도움 드려봤습니다. 저희가 기본적으로 항상 강조를 드리고 있지만요, 무슨 일이 있어도 모든 매매에 대해서는 본인 스스로 직접 하셔야 됩니다. 항상 안전하게 업비트로서만 매매를 하시되 무리한 몰빵 투자 매매, 안 좋은 투자 매매 습관보다는 비중 조절하시고 매수와 동시에 목표가 설정을 통해서 조금씩이라도 수익 실현을 쌓아나가는 이런 투자 매매하시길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시장이 다시 살아나다 보니까 다시 코인 투자를 시작해볼까 관련 계획을 세우고 계신 투자자분들이 상당히 많이 계십니다. 만약에 이번 코인 투자를 다시 시작하신다면은 이전에 코인 투자 매매하셨을 때 실수했던 매매에 대해서 반복만 안 하시면 됩니다. 이미 지나간 일은 어쩔 수가 없을 거예요. 하지만 앞으로의 일은 충분히 새롭게 만들고 바꿔나갈 수가 있기 때문에 이번에 새롭게 시작하시는 혹은 지금 코인 투자 매매를 하고 계신 구독자분들이시라면은 무리한 욕심보다는 꾸준히 쌓아나가시는 매매로서 스스로에게 도움이 되는 매매하시기를 간곡하게 바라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분명히 도움이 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이 두 가지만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채널이 움직일 수 있는 원동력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기 바랄게요.
현재 저희 채널 차원에서 진행 중에 있는 정보방, 소보방 같은 경우는 현재 업비트 현물 종목들에 대한 매수, 매도 타점을 실시간으로 말씀드리고 있고, 따른 첫 번째로 거시경제 상황, 그리고 코인 시장 내부 속보, 현재 테마에 맞는 급등 가능한 업비트 현물 매매 타점까지도 제공 도움 드리고 있습니다. 정말 많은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그때 살걸, 그때 팔걸 이런 식으로 매매 타점에 대해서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기 때문에 저희 쪽 속보방 통해서 5%에서 15% 정도 안타 수익으로서 사고 팔고 도움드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현재 영상 하단 댓글창에 보이시는 해당 링크를 클릭하시거나 아니면은 아래에 있는 010-5627-3403 번호로서 문의를 주시면 됩니다. 실제로 링크를 클릭하시면은 다음과 같은 화면에서 성함 그리고 연락처를 입력을 하시고 최하단에 있는 보라색 제출 버튼을 눌러주시면은 제가 직접 안내 도움드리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현재 시장에서 답답해 하시는 분들, 그리고 방향성에 대해서 못 잡으시는 분들, 포트폴리오의 구성에 대해서 꾸준하고 비중조절 원칙 매매를 통해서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 이런 궁금점들에 대해서 부담 없이 문의 주시면은 제가 직접 도움드리고 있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성장하신 만큼 제 채널도 성장한다, 항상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언제든 편하게 문의 주셔도 좋습니다.